무바달라 월드 테니스 챔피언십 준결승 십이월 십칠일 밤 아홉 시 tvN 스포츠.
디트무스 선수의 대회 신기록을 만들었던 여자 사백 미터 자유형 결선부터 함께 하겠습니다.
Please welcome the swimmers in the final of the women's four hundred meters freestyle.
아, 이 오세아니아를 대표하는 라이벌, 또 호주와 뉴질랜드의 유망주들이 함께 포함되어 있고 십 대 선수를 포함해 이십 대 초반 선수들이 결선에 오르면서 세대 교체를 또 보여주고 있는 여자 자유형 사백 미터 결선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Swimming in lane eight, representing Australia, Leah Neal.
네, 맞습니다. 이제 육 레인의 레아 스미스 선수가 스물일곱 살 선수인데요. 이
네.
Swimming in lane one, representing Slovenia, Katja Fang.
선수는 또, 어, 이천십육 년도 이 대회에서 이 종목 우승을 했던 선수예요. 그래서 이 선수가 이길지 아니면 신예들이 이길지 한번 지켜보면 좋을 것으로 보여요.
네, 홈그라운드의 호주의 리아 닐에 이어서 이제 일 번 레인에서 출발할 슬로베니아의 카차 페인이 입장했고요.
In lane seven, representing Japan, Kobori Waka.
결선에 나설 여덟 명의 영자들이 한 명 한 명 입장하고 있습니다. 칠 번 레인에서 출발하게 되는 일본의 고보리 와카고요. 스물두 살 예선에서는 사 분 이 초 공오의 기록으로 결선에 진출했습니다.
Swimming in lane two, representing Japan,
네, 이번 대회 기록이 본인의 최고 기록입니다.
네.
Namba Miyu.
자, 또 한 명의 일본 선수가 함께 결선에 진출했습니다. 이 번 레인에서 출발하게 될 남바 미유 선수인데요.
In lane
네, 남바
예선에서 사 분, 네,
six, representing the United States, Leah Smith.
구칠의 기록을 보여줬고요. 자, 미국의 레아 스미스, 또 강력한 우승 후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최고 기록이 삼 분 오십칠 초대의 기록을 가지고 있는 선수로서 강력한 우승 후보입니다.
In lane three, representing the United States, Gemmell.
네. 이어서 또 한 명의 미국 선수죠. 에린 겜멜이 들어서고 있습니다. 이 선수도 만 십팔 세 선수입니다.
네, 맞습니다. 세계 주니어 선수권 대회에서 자영 이백 미터에서 금메달을 땄는데요. 아직, 어, 시니어 대회에서는 메달이 없습니다.
In lane five, representing Australia, Lani Pallister.
네. 자, 이제 홈팬들의 뜨거운 환호 속에 입장하고 있습니다. 호주의 만 스무 살의 선수, 그리고 첫 번째 금메달에 도전하는 라니 펠리스터입니다.
And in lane four, representing New Zealand, Erica Fairweather.
네, 라니 펠리스터 선수가 올해 시즌 기록이 가장 빠른데요. 어, 그만큼 이제 호주에서 열리는 만큼 선수들도 라니 펠리스터 선수가 우승을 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많이 하고 있을 것으로 보여요.
네. 그리고 예선에서는 지금 등장한 뉴질랜드의 에리카 페어웨더, 이 라이벌인 페어웨더보다는 조금 뒤처진 기록으로 펠리스터가 오 번 레인에서 결선을 맞이하게 됐습니다.
This is the final in the women's four hundred meters freestyle.
네, 맞습니다. 에리카 페이웨더 선수가 오늘 오전에 있었던 예선 경기에서, 어, 본인의 최고 기록을 경신을 하면서 사 레인에 섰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천십구 년 주니어 세계선수권 대회에서는 사백, 팔백, 천오백 미터 자유형은 호주의 펠리스터가 금메달을 차지했고 이백 미터에서는 페, 페어웨더가 차지하면서 펠리스터와의 라이벌 의식을 느낄 만한 결과를 만들기도 했습니다.
네.
이천십이 FINA 세계수영선수권대회 쇼트코스 첫 번째 결선, 여자 사백 미터 자유형 결선 출발합니다.
어, 네. 처음부터 리아, 레아 스미스 선수가 스타트하고 dolphin kick이 굉장히 좋아요.
네. 자, 초반 스타트 첫 번째 턴을 시도했고요. 자, 오 번 레인, 오 번 레인의 호주 펠리스터가 가장 빠르게 돌파했습니다.
자, 하지만 근소한 격차. 자, 사 번 레인 뉴질랜드 페어웨더가 접전을 펼쳐가고 있는 초반이고요. 삼 번 레인의 미국 에린 갬벨도 추격하고 있습니다.
네, 예선전에서부터도 펠리스터 선수가 초반에 굉장히 빠른 모습을 보여줬었는데요.
오, 네.
네, 결선전에서도 초반부터 치고 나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페어웨더와 펠리스터. 자, 이제는 네, 오십 미터를 돌파하는 구간 동일한 기록을 보여줬고요. 자, 세 번째 턴. 자, 이번엔 페어웨더가 조금 빨랐습니다.
네, 페어웨더 선수가 이제, 어, 서로 같은 왼쪽 호흡을 하면서 어, 페어웨더 선수 오른쪽 호흡도 하면서 지금 펠리스터 선수를 견제를 하고 있네요.
네, 지금 페이스라면 세계 기록에도 도전할 수 있는 페이스도 보여주고 있고요. 자, 다시 한번 일 위 자리를 지켜가고 있는 사 번 레인 뉴질랜드의 페어웨더입니다.
네, 세계 기록인 이, 어, 가지고 있는 미-, 중국의 리빙제 선수가 또 이번 대회에 불참을 냈어요.
네.
그러면서 이, 어, 전년도에 이제 디펜딩 챔피언을 노려보려고 하나 생각을 했었는데 이번에 불참을 하면서 새로운 이제 챔피언이 탄생하게 됩니다.
지금 왕좌가 비어있는 상태입니다.
네, 맞습니다.
자, 그 왕좌를 새롭게 차지하기 위해서 뉴질랜드의 페어웨더, 호주의 펠리스터, 그리고 삼 레인 미국의 갬멜도 함께 도전하고 있고요. 자, 계속해서 선두자리를 지켜가고 있는 사 번 레인 뉴질랜드의 에리카 페이워드 선수입니다.
네, 페-, 페이, 페이워드 선수 지금 십오 초 초반의 기록으로 구간 기록 굉장히 좋은 기록을 가지고 있어요.
네. 주니어 세계선수권 대회에서는 오히려 이 사백 미터 자유형에서는 펠리스터에게 패배했던 페어웨더인데 설욕을 꿈꾸고 있고요. 여전히 일 위 자리 지켜가고 있습니다. 이제 자, 백팔십 미터 이상을 또 달려가고 있는 상황. 아, 역영을 이어가면서 선두자리를 질주하고 있습니다.
네, 페어웨더 선수는 특히나 이백 미터에서 강세를 보이는 반면에 펠리스터 선수가 사백 미터, 팔백 미터, 천오백 미터가 주력이기 때문에 지금부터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경기입니다.
네. 네, 자, 뉴질랜드의 페어웨더, 호주의 펠리스터, 이 멜버른에서의 첫 번째 금메달의 주인공은 누가 될지. 아, 지금도 이제 페이스 좀 끌어올리고 있는 호주의 펠리스터고요.
네, 두 선수 거의 같이 가면서 두 선수 모두 스-, 스퍼트를 올리고 있어요, 지금.
펠리스터. 네. 자, 그 사이 육 번 레인, 자, 미국의 베테랑 레아 스미스가 삼 위까지 서서히 페이스를 끌어올리면서 삼 위를 탈환했습니다. 접전을 펼치고 있는 미국의 레아 스미스와 미국의 에린 갬멜입니다.
아, 네. 호주 선수와 이제 뉴질랜드 선수가 각국을 벌이고 있는 반면에 이제 미국 선수 두 명이서 삼 등을 위해서 치열하게 싸우고 있네요.
네. 네, 육 번의 레아 스미스가 리우 올림픽 금메달리스트이기도 합니다. 자, 이 포디엄에 오르기 위한 경쟁도 이어지고 있고 일 위 경쟁 더욱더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자, 이제는 어, 라니 펠리스터, 라니 펠리스터가 일 위로 다시 아, 조금 더 앞서가고 있습니다.
네. 네, 이백칠십오 미터를 턴을 했을 때는 저는 이제 페어웨더 선수가 먼저 턴한 것처럼 보였는데 이제 턴을 하고 나오는 순간 펠리스터 선수가 굉장히 좋은 추진력을 보여주면서 선두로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제 백 미터 남았습니다. 백 미터 남았습니다. 어, 더욱더 스퍼트를 하면서 격차를 벌려가고 있는 호주의 라니 펠리스터입니다.
네, 역시 장거리에서 이제 레드키 선수를 따라잡는, 어, 선수이기 때문에 확실히 좋은 모습을 후반에 보여주고 있어요.
네, 격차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역시 이제 사백, 팔백, 천오백 미터 주니어 세계선수권대회 자유형 금메달리스트 펠리스터가 격차를 조금씩 벌려가고 있고요.
자, 순간 속도를 비교할 수 있는데 비슷한 스피드를 보이고 있지만 격차를 여전히 유지하면서 먼저 턴을 성공하고 있는 호주의 펠리스터입니다.
네, 펠리스터 선수 지금 십사 초 후반대의 기록을 계속 기록을 하면서 점점 올려주고 있습니다.
네.
안 떨어지고 있어요.
자, 대단합니다. 페이스가 뜨겁습니다. 자, 성인 대회에서는 첫 금메달을 노리고 있는 라니 펠리스터. 자, 역경을 이어가면서 이제 더욱더 한 발 한 발 다가서고 있고요.
네, 마지막 이십오 미터에서 펠리스터 선수가 굉장히 많은 차이로 일 등을 하고 있기 때문에 홈 팬들의 환호성이 정말 좋습니다.
네. 네, 이번 대회 첫 번째 금메달의 주인공 호주의 라니 펠리스터, 은메달은 뉴질랜드의 페어웨더가 차지했고 삼 위는 베테랑 레아 스미스가 함께 포디엄에 오를 수 있게 됐습니다.
어, 네, 역시 레아 스미스 선수도 어, 떨어지지 않고 끝까지 계속 붙어주는 모습 굉장히 좋았고요.
네.
네, 페어웨더 선수와 펠리스터 선수가 이제 삼백 미터 구간까지는 거의 같이 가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두 선수 모두 좋은 기록을 가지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네, 자, 이 첫 번째 결선부터 주최국 호주에서 금메달이 나왔습니다. 자, 만 이십 세의 라니 펠리스터가 라이벌 페어웨더를 제치면서 여자 사백 미터 자유형 결선 금메달을 목에 걸게 됐습니다.
네, 이렇게 두 선수 모두 본인의 최고 기록을 경신을 했는데요. 어, 이렇게 되면은 진짜 어떻게 보면 저도 수영인으로서, 어, 굉장히 좋은 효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자, 긍정적인 효과를 또 서로 라이벌 의식을 누리면서 함께 보여줬고 두 선수 모두 서로의 최고 기록을 경신하는 역영을 펼쳤습니다. 자, 사실 초반 스타트는 페어웨더가 더 좋았고 이 선두를 질주하는 구간이 이백 미터 이전까지 있었는데 결국은 펠리스터가 자신의 강점을 잘 보여줬습니다.
네, 맞습니다. 어, 펠리스터 선수가 제가 봤을 때는 오후에 있는 이제 결선 경기 때문에 예선전에서는 조금, 어, 체력을 안배를 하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
네. 자, 서로를 또 격려해주는 호주의 펠리스터, 뉴질랜드의 페어웨더 선수고요. 자, 그리고 삼 위 각축전도 상당히 치열했는데 결국 미국의 베테랑 레아 스미스가 삼 위를 차지했고 사 위는 일본의 어, 고보리 와카 선수가 차지를 했군요.
네, 어, 삼 위권을 싸움을 하고 있던 미국의 에린 갬벨 선수가 육 위권으로 떨어졌어요.
네.
어, 이렇게 이제 자유형 사백 미터 같은 경우는 페이스 조절도 중요하고요. 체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자, 월드컵에서도 은메달과 동메달을 차지했던 일본의 난바 미유도 사 위로 마무리를 지었고요. 결국 치열한 우승 경쟁 끝에 호주의 라니 펠리스터가 첫 번째 금메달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Well, Lani, congratulations. What a way to start the championships, ladies and gentlemen. Australian gold medal, world champion.
네.
This is so exciting, you know, competing in front of a home crowd and my family's in the stands.
이제 펠리스터 선수 보면은 정말 팔 근육이 너무 좋아요.
I think it's the
네.
어, 장거리 선수들은 조금 이렇게 왜소하다는 생각을 많이 하긴 하는데, 어, 펠리스터 선수는 확실히 상체가 좋기 때문에 계속 점점 힘을 내서 잘 갈 수 있는 것으로
first time my mum's been on pool deck as just a mum, and my dad first time watching me swim, and brother and grandpa, so it's super exciting being in a home country and swimming like that.
And I mean, you that was a
보입니다.
네.
race. You and Erica neck and neck down to that final hundred.
홈팬들의 응원에 대한 고마움도 함께 건네면서 우승 소감을
Could you like feel her right there?
Oh my God, absolutely.
전하고 있는 호주의 라니 펠리스터입니다.
She's such an incredible athlete, and we've been racing each other since two thousand eighteen in the junior team, so being here with her on pool deck is such a cool opportunity, and I can't wait to grow with her as athletes and keep going forward through the sport.
네, 주니어팀에서 본인은 이제 세계 금메달을 걸었던 부분들, 또 주니어팀에서 성장해왔던 네, 그 과정에 대해서도 뿌듯함을 느끼고 언급해주고 있고요.
Well, we loved watching you do it. I know you've got the eight and the fifteen coming up as well. A little bit longer. How are you feeling
부다페스트에서도 이제 시니어로 첫 데뷔를 했었는데 자유형 천오백 미터에서 동메달을 따면서 이제 레데키 선수가 그때 일 위를 했습니다.
Um, the longer it gets, I find the better I get. I enjoy the fifteen hundred the most at the moment, so looking forward to a busy week and just being around Team Australia.
어, 이제 레데키 선수를 이어가는 새로운 장거리 여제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Oh, you absolutely crushed it. Ladies and gentlemen, please give it up for our first world champion of the meet, Lani Pallister.
네, 여자 사백 미터 자유형 최고의 자리에 우뚝 선 호주의 라니 펠리스터의 우승 소감도 함께 들어봤습니다.